오늘은 제가 제 매부리코를 자가 교정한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매부리코는 콧대가 매의 부리처럼 볼록 튀어나온 코를 말하는데요. 거친 이미지를 주고 얼굴의 균형을 깨기 때문에 외관상 많은 고민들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비수술 매부리코 교정법은 바로 제가 셀프로 교정한 비근골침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매부리코가 심한 코였습니다. 따라서 사진 찍기를 굉장히 꺼려했고 옆모습에 대한 자신감이 굉장히 없었습니다. 수술에 대한 두려움과 또 불안감 때문에 수술을 쉽게 결정하지 못하고 차일피일 교정을 미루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제가 시술하는 근골막침을 코에 접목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 코에 직접 시술을 하게 되었습니다. 비근골침은 진짜 내 조직을 재생시키고 강화시키는 치료법이라고 보시면 되시는데요. 실제 내 조직에 반복적인 자침을 통해 자극을 주고 이 자극으로 인해 발생된 미세 상처들이 회복되는 과정에서 다양한 성장 인자들이 활성화돼서 시술하기 전보다 조직이 발달되게 됩니다. 그리고 보형물이나 필러 없이 제 코 자체가 교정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뒤틀거나 누르거나 만져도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이거 봐, 지금 매부리코 개선이 지금 많이 됐잖아.
네.